네, 12cm 기형종은 사실은 좀 큰 기형종에 들어갑니다. 그렇지만 이제 그 기형종은 다른 치료법은 없습니다. 없고 제거해야 됩니다. 제거하는데 여성분들의 고민을 해결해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산부인과 의사 조준형입니다. 오늘 이제 오전에 외래를 보는데 아주 큰 기형종을 가지고 이제 수술을 받으러 오신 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아주 큰 기형종의 치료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2cm 기형종이 있는 경우 언제쯤 생긴 건가요?
네, 12cm 기형종은 좀 큰 기형종에 들어갑니다. 기형종은 자라는 속력이 아주 빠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정도 기형종은 적어도 1년 이상 아니면 2년 이상 전에 이제 생겼을 수 있죠. 오늘 오신 분은 저보고 매년 이렇게 검진을 하는데 이렇게 클 때까지 어떻게 모를 수 있냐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은 조금 작을 때는 이제 잘 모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기형종 자체가 이제 안에 고형물, 이게 조금 딱딱한 물질도 들어가 있고 머리카락하고 이제 지방 같은 그런 것도 들어가 있고 이래가지고 간혹 이제 장 안에 있는 물질들하고 이제 좀 구분이 잘 안 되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작을 때는 잘 이제 장하고 이제 난소가 이렇게 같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잘 모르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진단을 좀 빨리 내는 게 좋긴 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간혹 좀 놓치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그래서 12cm는 적어도 1년이나 2년 정도 전에 생겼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12cm 기형종이 있는 경우 가장 좋은 치료법은 무엇인가요?
네, 12cm 기형종은 사실은 좀 큰 기형종에 들어갑니다. 그렇지만 이제 그 기형종은 다른 치료법은 없습니다. 없고 제거해야 됩니다. 제거하는데 과연 이제 싱글인 경우 혹은 이제 아기를 낳아야 되는 분들, 아기를 가져서 아기를 낳아야 되는 그런 분들은 난소를 최소한도로 거의 난소에 이제 피해가 없고 그런 상황에서 이제 혹만 싹 나와야 되고 아무리 커도 그래 그런 이제 수술을 반드시 받으셔야 되는데, 과거에는 이 정도 크면은 난소를 못 살렸습니다. 20년 전만 해도 난소를 그냥 아무런 그냥 미련을 두지 않고 그냥 제거를 해버렸거든요. 그렇지만 그 20년 그 동안은 이제 계속 수술 기법이 발달해 가지고 지금은 12cm 아니면 15cm 이런 것도 난소를 거의 다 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난소를 거의 다 살릴 수 있는 병원에서 이제 수술을 받으시기를 이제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제 수술 방법은 이제 요즘은 가장 많이 하는 수술법이 이제 로봇, 다빈치 로봇을 이용해서 수술을 하는 걸 제일 많이 하고 있죠. 난소 보존율이라든가 이제 회복의 정도, 출혈 양상 이런 것도 이제 제일 유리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큰 기형종일지라도 난소를 최대한 살릴 수 있는 병원에서 그런 걸 잘 이제 아시고 잘 검색하고 잘 찾아보셔서 살릴 수 있는 병원에서 수술을 받으실 것을 꼭 권유해 드립니다. 그래서 큰 기형종은 제거가 원칙이고 수술을 꼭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이제 난소 기형종, 큰 난소 기형종을 가지고 오신 분이 이제 너무 늦게 발견이 되었다고 이제 많이 하소연하시고 이래서 제가 이제 그게 발견이 작을 때 좀 어려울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수술은 반드시 해야 된다는 점, 그리고 어떻게 하는 게 가장 좋을지에 대하여 여러분과 같이 공유했습니다. 여러분, 그 기형종은 너무 걱정할 건 아닙니다. 제거도 이제 확실하게 될 수 있고 난소를 최대한 살릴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 향후 임신하는 데도 지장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유익한 그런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산부인과 의사가 된 걸 한 번도 후회한 적이 없는 산부인과 의사 조준형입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